Let this be another night
스카니아가 차세대 V8 엔진을 공개했다. 새 유로 육 볼트 팔 엔진은 오백이십 마력과 오백팔십 마력, 육백오십 마력 세 가지 버전으로 나오며 최대 십 퍼센트의 연비 개선 효과가 있다.
Up beyond the sky.
스카니아는 효율 향상을 위해 엔진은 기본적으로 십육 점 사 리터의 블록을 사용한다. 하지만 엔진의 전체 중량은 예를 들어 새 V8 엔진은 EGRExhaust Gas Recirculation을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유로 육 기준을 만족한다. 고정식 트윈 스크롤 지오메트리 터보는 대형 트럭의 엔진에는 처음 쓰이는 것이다. 새 터빈은 기존 대비 부스트 오 퍼센트의 연비 개선 효과가 있다고 밝혔다. 여기에 싱글 뱅크 배기 매니폴드를 도입하면서 무게 및 소음을 줄일 수 있었다. Viscous coupling을 사용하는 냉각 펌프의 경우 on-demand 방식이다. 필요할 때만 작동하기 때문에 영 점 오 퍼센트의 연비 개선 효과가 있다. 오백이십 마력 버전에는 영 점 오 퍼센트의 연비 개선 효과가 있는 밀러 캠샤프트가 적용됐다. V8 엔진의 칠백삼십 마력 버전은 기존과 동일하지만 오일과 대용량 배기가스 후처리 장치 등을 적용하면서 효율이 소폭 상승했다.
You're my savior.
No one can blame you.